두둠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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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둠칫.
받으세요. 콸콸콸. 젓갈 같은데? 멍게 젓갈 이런.
안녕하세요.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. 서울 목동에 18년 이상 운영한 지역 주민들이 좋아하는 물회 맛집이 있다 하여 방문해 보았습니다. 가진항 식당의 메뉴는 물회와 회덮밥, 오징어순대 등 제가 좋아하는 해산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진항 물회의 기본 반찬으로는 양념이 잘된 연두부와 횟집의 기본 반찬 메추리알, 그리고 싱싱한 미역이 간단히 준비되어 나옵니다. 멍게와 해삼, 광어의 다양한 해산물과 오이, 당근, 양배추 등 다양한 야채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 물회입니다. 처음 먹을 때는 맵지 않은데 먹을수록 매콤해지는 묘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고추장과 식초 맛이 많이 나는 게 새콤달콤한 육수의 맛이 많이 느껴져 정말 좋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안주 중 하나를 뽑으라면 오징어 순대를 뽑을 겁니다. 이 식당은 멍게 회젓갈과 오징어 순대가 같이 나와 정말 좋았습니다. 오징어 순대에 멍게 젓갈을 처음 올려 먹어봤는데 참 맛있었습니다.
젓갈 같은데? 멍게 젓갈 이런 거 같아.
이 식당의 회덮밥은 기본적으로 광어회가 들어갑니다. 싱싱한 광어회와 신선한 야채의 식감이 잘 어울려져 참 맛있습니다. 그리고 고추장의 양념 맛도 좋아 회덮밥이 더욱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물회 먹을 때 국수사리를 넣어 먹는 건 필수라 생각합니다. 물회를 어느 정도 먹다 얼음이 녹아 육수가 많아지면 미리 준비된 소면을 넣고 비벼 먹는 걸 참 좋아합니다. 시원한 면발과 매콤한 육수가 잘 어울려져 정말 맛있습니다. 저와 같은 면 매니아들은 참 좋아할 소주 안주라 생각합니다.
화이팅!
맛있는 멍게젓을 오징어 순대에 올려 먹으니 매콤함과 담백함이 어울려 참 맛있었습니다. 먹는 도중 서비스로 파전이 나왔는데 매콤하면서 고소한 게 중독성 있는 맛이었습니다. 이 식당에서 제공하는 싱싱한 미역에 회와 야채, 밥을 올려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꼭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. 물회 먹을 때 또 하나의 별미는 물회에 밥을 말아 먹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 시원하니 매콤하고 상큼한 육수에 찬밥을 말아 싱싱한 해산물과 신선한 야채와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
없지. 갑자기 삼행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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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행시.
이 삼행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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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행시.
우리 오늘 가진항 물회집에 왔으니까 가진항으로 한번 가겠습니다.
좋죠, 가지나.
말도 안 돼.
왜 말이 안 되나요? 생각도 못했나요, 가지나?
예상은 했습니다.
일단은 가.
가!
가지마 자기야.
가지마 자기야!
가지마, 자기.
가지마 자기야.
<laughs>
가지마, 가지마.
진!
진.
진짜로 내가 잘못했어.
진짜로 내가 잘못했어. 누가 타는 얘기일까요? 항. 아, 좋았습니다.
아, 역시 두디콩.
So typical. 그냥 사는 거 처음이야.
그러니까 남자분들. 잘 먹었습니다.
목동에 숨어있는 맛집 가진항 물회를 다녀왔습니다. 새콤달콤한 물회도 멍게젓갈과 함께 먹은 오징어 순대도 정말 맛있었습니다. 외진 곳에 있어도 손님들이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